2025년 8월 29일 미국행 국제우편이 크게 달라집니다. 이날부터 서류와 서신을 제외한 모든 물품에 신고 의무와 15% 관세가 붙습니다. 국내 접수도 차례대로 중단됩니다. 25일엔 항공소포가, 26일엔 EMS가 멈추죠. 왜 이런 변화가 생겼을까요? 그동안 미국은 800달러 이하 물품에 대해 관세를 면제해왔습니다. 하지만 이른바 소액 면세 제도가 이번에 폐지된 겁니다. 문제는 우리 국제우편망이 이 기준을 맞출 수 없다는 겁니다. 통관 절차를 감당할 수 없어 우체국은 접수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. 대신 대안은 하나 있습니다. 민간 특송사와 연계한 EMS 프리미엄입니다. 이 서비스는 통관을 대신 처리해주기 때문에 보내는 건 가능하지만 받는 사람이 15% 관세를 부담합니다. 요금도 차이가 있습니다. 5kg 이상 무거운 물품은 기존 EMS보다 저렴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5kg 미만 소형 물품은 오히려 더 비싸질 수 있습니다. 그럼 소비자와 기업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? 먼저 개인입니다. 미국에 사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작은 선물 하나 보내려던 사람들, 비용이 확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. 소규모 온라인 판매자도 타격을 받습니다. 배송비와 관세 부담이 커지면서 판매 경쟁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. 우정사업본부는 대응책을 찾고 있습니다. 12개월 안에 기존 EMS 수준의 서비스를 복구하겠다며 관세 대납 시스템이나 새로운 EMS 프리미엄 상품 출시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정리해보겠습니다. 8월 29일부터 미국행 우편물은 관세 15% 대상이 됩니다. 25일부터는 항공소포가, 26일부터는 EMS가 중단됩니다. 현재 가능한 방법은 EMS 프리미엄 뿐입니다. 오늘 뉴스 어떻게 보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